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이 슈트를 입는 순간 무대는 이미 내 것이 된다. 김용빈이 무심코 던진 이 한마디가 디자이너의 눈시울을 붉혔다. 그렇게 시작된 전설의 슈트 이야기. 단순한 옷이 아니라 김용빈의 인생, 철학, 그리고 팬과의 약속이 담긴 결정체였다. 그리고 그 가격은 무려 1억 원. 단 한 벌, 단 한 사람을 위해 이 슈트는 단순한 오더메이드가 아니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김용빈을 위해 설계된 예술이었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면서도 그 어떤 조명보다 김용빈 자체가 더 눈부셔야 했어요. 디자이너 A씨는 떨리는 손으로 슈트의 자수를 어루만지며 말했다. 무려 3개월, 12명의 장인이 손을 모아 만든 결과물. 실크, 핸드비즈, 금사가 엮여있는 이 슈트는 국내에서는 제작 자체가 어려운 수준의 고급 공정이었다. 그렇다면 왜 김용빈은 1억 슈트를 선택했을까? 무대는 그의 생명이기 때문이다. 저는 무대 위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팬들과 함께 서 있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순간만큼은 완벽하고 싶었어요. 실제로 그는 이 슈트를 입고 미스터트롯 3 결승 무대에 섰고 그날의 감동은 아직까지도 회자되고 있다. 이 슈트에는 숨겨진 상징도 있다. 안쪽 자수에는 어머니라는 한 단어가 새겨져 있다. 김용빈이 직접 요청한 문구였다. 무대에 서기까지 가장 많이 울고 웃으신 분이 엄마예요. 팬들은 이 사실이 알려지자 또 한 번 울컥할 수밖에 없었다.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가족의 이야기이자 인생의 증표가 담긴 슈트였던 것이다. 패션계에서도 반응은 뜨겁다. 여러 디자이너들은 이 슈트를 두고 무대의 한계를 넘은 예술이라 평한다. 특히 슈트의 컬러와 실루엣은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 보기 힘든 파격을 담고 있었다. 자칫 부담스러울 수 있는 디테일도 김용빈 특유의 기품과 품격이 녹아들며 무대 위에서 완벽히 살아났다. 김용빈의 이런 디테일에 대한 집착은 평소에도 유명하다. 그는 슈트 제작 과정에 무려 9번이나 피팅을 하며 어깨 라인과 재단 각도를 직접 수정했다. 어깨가 조금만 낮아지면 노래할 때 호흡이 묻혀요. 그래서 저는 노래와 옷이 하나가 되는 슈트를 원했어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철학이 엿보이는 대목이다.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단순히 잘생기고 옷 잘 입는 가수가 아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모든 디테일을 생각하는 천재. 이 슈트 하나에 그가 음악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느껴진다. 실제로 SNS에서는 1억 슈트, 용빈 슈트 박물관 해시태그가 퍼지며 하나의 문화현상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런 반응에 대해 디자이너 A씨는 말한다.
김용빈은 옷을 입는 사람이 아니라 옷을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촬영 현장에서 김용빈은 슈트를 입는 순간부터 행동, 말투, 자세가 달라졌다고 한다. 카메라를 마주할 때는 스타였지만 슈트를 입는 순간 그는 무대의 왕으로 변했다. 슈트가 만들어진 공간도 특별하다. 강남의 한 비밀 작업실, 외부인의 출입이 철저히 제한되는 이곳에서 김용빈의 치수를 측정하고 디자인 초안이 그려졌다. 여기에 투입된 원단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특별 수입한 것으로 같은 소재는 전 세계에 단 두 벌만 존재한다고 한다. 하나는 김용빈, 다른 하나는 프랑스 왕실의 오페라 가수. 이쯤 되면 단순한 무대 의상이 아닌 하나의 정체성이 된다. 이 슈트를 통해 김용빈은 자신을 증명했고 팬들은 그의 진심을 또 한 번 확인했다. 어떤 이들은 말한다. 트로트는 올드하다. 그러나 김용빈은 말한다. 전통이 가장 세련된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게 저의 사명이죠. 지금 우리는 과연 무엇을 입고 살아가는가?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가? 아니면 내 삶의 의미를 담은 무언가를 몸에 두르고 있는가? 김용빈의 슈트는 단지 옷이 아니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 삶을 살아내는 사람, 진심으로 노래하는 사람, 팬과 함께하는 사람의 증거다. 분석 및 평가. 김용빈이라는 인물은 무대 위에 서는 것만으로도 감동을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예술가 중 하나다. 그의 의상 선택 하나에도 깊은 철학과 진정성이 담겨 있으며 단순히 보여지는 외면이 아니라 내면의 신념을 시각화한다. 1억 슈트는 결국 그의 가치를 상징하는 하나의 언어이며 브랜드와 예술, 트로트의 경계를 허무는 선언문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팬들이 이토록 감동하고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돈을 많이 썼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녹아있는 이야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김용빈이라는 진심의 가수가 있다. 당신이라면 어떤 옷에 당신의 인생을 담고 싶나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도 누군가에겐 전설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벌의 슈트가 이토록 큰 울림을 줄 수 있을까? 김용빈의 1억 슈트는 단지 고가의 의상이 아니다. 그것은 무대를 진심으로 살아내는 한 예술가의 마음이자 철학이다. 정성스럽게 자수된 어머니라는 문구에서 팬들은 눈물을 쏟았고 디자이너의 손끝에서 탄생한 섬세한 디테일은 김용빈이 어떤 가수인지를 보여준다. 누군가는 화려함을 택하지만 그는 진심을 선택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를 감동시킬 수 있는 자신만의 슈트를 입고 있나요? 1억 원, 한 벌의 무대 의상에 들인 비용치고는 놀랍도록 큰 숫자다. 하지만 그것이 김용빈이기에 가능한 선택이었다. 이슈가 된 슈트는 분명 예술적 성취였지만 동시에 이런 과감한 투자에 대해 대중은 다양한 반응을 보인다. 일부는 트로트의 격을 높였다고 평가하고 또 일부는 사치라고 말한다. 우리는 어느 쪽에 가까운가? 예술은 본래 값으로 재단될 수 없는 것이지만 대중의 눈에는 여전히 얼마짜리인가?
라는 질문이 따라붙는다. 당신이라면 감동을 위한 1억의 선택 할 수 있겠는가? 팬심 중심 시선, 김용빈의 옷엔 우리의 사랑이 들어있다. 팬들은 알고 있었다. 김용빈이 평소 무대에 서기 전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하는지. 하지만 이번 1억 슈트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감동이었다. 그가 이 슈트를 입고 무대에 선 순간 팬들의 가슴은 동시에 뛰기 시작했다. 단순한 옷이 아닌 팬과의 약속이었던 것이다. 그의 목소리, 그의 눈빛, 그리고 그의 옷자락 끝에 담긴 진심. 팬들은 그것만으로도 가슴이 뭉클해진다. 우리는 단지 노래를 듣는 존재가 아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에 함께 서 있는 존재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본 적 있는가? 이번 김용빈의 슈트는 단순한 무대복이 아니라 패션계에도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12인이 장인, 밀라노 수입 원단, 단 한 벌. 이는 셀럽 마케팅이 아닌 브랜드 아이덴티티와 직접 맞닿아 있다. 한 가수가 자신의 정체성을 시각화할 때 패션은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된다. 결과적으로 김용빈 슈트는 음악 산업과 패션 산업을 동시에 흔들며 하나의 문화자산이 되었다. 이런 김용빈의 전략은 단지 노래로 승부하는 시대를 넘어 이미지와 감성, 그리고 예술적 기획의 시대를 열고 있다. 과연 다른 트로트 스타들도 이와 같은 브랜딩을 시도할 수 있을까? 김용빈의 슈트에는 그의 삶이 담겨 있다. 과거의 시간들, 사랑하는 사람들, 팬들과의 기억들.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입고 살아간다. 유행에 휩쓸린 옷, 편리함만을 추구한 옷. 그러나 진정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 김용빈은 말없이 그 답을 보여주었다. 무대에 선 그의 모습은 누군가에겐 희망이었고 누군가에겐 울림이었다. 당신이 입는 오늘의 옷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나요? 김용빈답다. 무대를 사랑하고 팬을 생각하는 마음이 슈트 한 벌에도 그대로 담겨 있어서 울컥했어요. 그 슈트를 입고 무대에 선 모습을 다시 보니 왜 감동이었는지 이제야 알겠네요. 그냥 옷이 아니라 감정이더라고요. 1억 원이라는 금액보다 더 값진 건 그 슈트에 담긴 진심과 스토리였어요. 팬으로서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그 슈트에 어머니 자수가 새겨져 있다는 걸 알고 울었습니다. 김용빈은 진짜 효자이자 팬들의 마음까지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에요. 요즘 트로트 무대에서도 스타일과 메시지를 함께 보여주는 가수는 드물어요. 김용빈은 음악 외적인 부분에서도 늘 감동을 줍니다. 전문가들의 반응, 패션 칼럼니스트 한지우. 이건 단순한 연예인 착장이 아니라 완성도 높은 오트쿠튀르입니다. 김용빈이 가진 이미지와 메시지를 패션이라는 언어로 정확하게 구현한 예라고 볼 수 있어요.
한국 무대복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사례죠. 음악평론가 이선우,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하나의 공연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있어요. 이번 슈트는 그 전략의 연장선이며 대중과 감정적으로 소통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장치였다고 평가합니다. 문화기획자 장아람, 대중문화는 결국 스토리입니다. 김용빈의 슈트는 팬덤과 언론, 산업까지 반응하게 만든 강력한 문화 텍스트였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스토리텔링형 콘텐츠가 K-트로트를 글로벌로 확장시키는 중요한 자원이 될 겁니다. 패션 디자이너 A씨, 익명 인터뷰. 처음엔 부담스러웠어요. 금액도 크고 무대복이란 특수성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김용빈 씨는 정확하게 어떤 감정을 전달하고 싶은지 설명했고, 우리가 만든 그 감정을 실제로 무대에서 구현했어요. 저희 팀도 감동받았습니다.